안녕하십니까. 댄스 솔루션 제팔십삼 편 정코치입니다. 이번 시간에 준비한 동작은 네, 어서 옵쇼입니다. 여러분들 이제 음식점 같은 데 가면 보면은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이제 어서 오십시오, 어서 오십시오인데 이제 좀 줄여서 뭐 어서 오십시오 이렇게 하는 거 있죠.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좀 사람을 신나게 하고 또 이제 반기는 어, 동작인데, 어, 이, 이 동작을, 이것을 이제 동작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그 일단 뭐 어서 오십시오라는 말은 이제 보통 이런 식으로 안내하겠죠. 예, 어서 오십시오 해가지고 뭐 이쪽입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어서 오십시오 이렇게. 꼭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음식점이 아니더라도 뭐 이렇게 누군가 어 이게 그 행사 같은 거 할 때, 그죠? 예, 그 어떤 그 준비 그 요원들이 이렇게 손님을 이제 응대할 때, 예, 오시는 분들을 이제 이렇게 그때도 역시 이제 뭐 어서 좀 어서 옵쇼라고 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찌됐건 그냥 어서 옵쇼, 예, 재밌게 그냥 어서 옵쇼라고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제 컨셉을 잡자면 지금 이제 제가 뭐 무의식적으로 한 게 이제 이런 동작이었던 것 같아요. 그죠? 예, 이런 식으로 어서 오십시오, 어서 옵쇼, 어서 옵쇼. 예, 예. 자, 이 어서 옵쇼 동작을 만들려면 제 생각에 포인트는 이제, 이제 손이 이렇게 가는 거, 예, 예, 요게 포인트일 것 같아요. 이쪽으로 안내하면 이제 이렇게, 예, 어서 옵쇼. 어서 옵쇼. 예, 괜찮아요. 근데 이제 이건 또 동작이 너무 좀 단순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더 이제 댄스적인 요소로 어, 업그레이드를 시켜야겠죠. 어, 일단 이제 저쪽에서 이제 우리 손님이 온다. 예, 그러면은, 어, 가만히 통상은 이렇게 딱 이렇게 뭐라 그러죠? 이렇게 점잖은 자세로 어, 대기했다가 뭐 이쪽입니다. 뭐 이런 식으로 할 텐데, 어, 좀 변형을 해보고 싶어요. 어, 반긴다는 의미를 이제 이 양 어깨를 좀 이용해서 좀 이런 식으로, 예, 이렇게, 예, 어깨를 이용해서 반가운 표현을 좀 할 거예요. 예, 이렇게. 이 동작은 이제 사실은 좀 나눠서 생각을 하면 이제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. 그 이쪽 돌리는 거 가능하죠? 예, 한쪽씩 볼게요. 자, 우측 어깨, 예, 옆으로 볼까요? 이렇게 앞으로 꿈틀꿈틀 돌리는 거예요. 자, 이쪽도 또 돌리는 거예요. 예. 근데 이제 지금 보면 서로 이렇게 어긋나는 느낌으로 돌려야지 좀 자연스럽겠죠. 그죠? 이렇게 같이 돌리는 건, 어, 이거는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그죠? 뭐 이렇게, 이렇게 이건 이상하고 서로 이렇게, 어, 반대로, 예, 자연스럽게 어, 돌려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어서 옵쇼 동작 하기 전에 먼저 이거를 먼저 양 어깨를 지글지글지글 이렇게, 예, 돌려주는 거죠. 틱틱틱틱틱 돌리다가 이제 이렇게 쭉 왔을 때, 어, 결정적으로 이제 어서 옵쇼 동작을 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쭉 돌리다가 요 뒤로 빼면서 이렇게, 어서 오십시오. 이런 느낌으로. 아, 실제 우리가 뭐 어서 오십시오란 말을 할 건 아니에요. 그죠? 예. 그래서 쭉 어깨를 돌리면서 탁 될 때 탁 뻗어줄 거예요. 예. 요 동작. 자, 조금만 더 다듬어 볼까요? 이제 이렇게만 해도 되는데 왼손도 한번 같이 쫓아가 볼까요? 그러면 이제 이렇게 꿈틀꿈틀꿈틀 어깨를 들썩들썩 하다가 어서 오십시오 할 때 딱 이렇게. 그죠? 뭐 요 손도 이렇게 해도 좋고요. 이렇게 해도 좋고. 예. 이렇게, 이렇게 다 상관없어요. 근데 이 손은 이제 이렇게 하면 좀 이상해요. 그죠? 예, 이 손은 이, 이 손바닥이 이제 하늘로 가게 하고 왼손은 같이 하거나 혹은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. 예, 요 동작. 자, 한쪽을 했으면 또 이쪽도 좀 연습해야겠네요. 그죠? 그래서 어서 옵쇼 동작은 쭉 돌리다가 이쪽으로 탁 이렇게. 자, 다시 한번 쭉 돌리다가 이쪽으로 탁. 예, 탁. 예, 괜찮죠? 예, 조금 더 뭐라 그러죠? 어, 스케일이 있게 할까요? 좀 더 크게 한번 해볼까요? 그러면 이제 처음부터 이제 들썩들썩 하겠죠? 예, 쭉 하다가 탁! 이런 식으로 이제 쭉 돌리다가 어서 옵쇼 탁! 예, 다시. 자, 쭉, 축 뻗고 쭉 하다가 축 뻗고, 예, 여기까지. 자, 오늘 배운 동작은 이제 어서 옵쇼 동작인데, 어, 어깨를 좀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 하체 쪽도 사실은, 어, 설명은 안 했지만 뒤로 빠지면서, 어, 이게 기마 자세처럼 이제 이거 어떻게 보면 이제 그죠? 그 런지 자세, 예, 그런 느낌으로 무릎 앞에 좀 각을 잡아주고 뒤에 펴주고 이 상체는 이제 뒤로 제끼면서 이렇게 하는 동작이에요. 예. 그리고 반대쪽도 어깨를 돌리다가 뒤로 빠지면서, 예, 어깨 빠지고, 예, 이렇게 어서 옵쇼. 예. 그래서 이거는 뭐 실제 우리가 사용을 한다 해도, 어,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실제 가벼운 우리 뭐 즐거운 어떤 이제 행사, 이벤트 같은 거 있을 때 우리가 이제 딱 대기하면서, 어, 누군가 이제 손님 오는 거를 이제 응대할 수 있어요. 예, 이렇게 해도 좋고, 오, 반가워, 반가워, 반가워. 오, 여기 어서 오십시오. 이렇게. 자, 반가운 친구 왔을 때, 오 하면서 뒤로 빠지면서 이렇게. 오, 너무 반가워, 반가워, 반가워. 탁! 이렇게. 예. 이게 정말 이렇게 반가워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표현하는 거예요. 왜 가만히 있다가 뭐 이렇게 악수하는 것도 전혀 나쁜 건 아니지만, 오, 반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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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 오십시오. 쫙. 예. 예. 길 안내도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쪽으로 하세요. 딱 이렇게. 오, 탁. 이렇게 해줘도 좋고. 자, 오늘 동작 어서 오십시오. 뭐 생활 속에서 뭐 꼭 행사가 아니라도 괜찮아요. 예, 집에서 온 친구들하고 어, 틈만 나면 우리가 그냥 스토리 만들어 가지고 동작을 한 번씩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연습 많이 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동작으로 다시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